안녕하십니까. MDMS의 조래일 목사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10장 4절 말씀입니다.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된 바가 되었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으로 주여 무슨 일이니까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고넬료에게 주시는 축복의 말씀으로 함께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구제하고 경건하여 항상 기도에 힘쓰는 자, 그런 자에게 주시는 축복을 백부장 고넬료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0장 2절에서 고넬료에 대해서 소개하기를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고넬료에 대하여 경건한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백성을 많이 구제하는 자, 항상 기도하는 자라고 칭찬을 아끼지 않는 거죠. 로마의 총독 관저를 수비하는 장교가 하나님을 아주 신실하게 믿는 사람이라고 소개를 하십니다. 여기서 경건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처럼 일상생활을 하는 선한 삶의 태도를 말합니다. 즉 경건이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경외와 하나님을 경배하는 그런 두 가지 의미가 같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한 삶을 사는 사람으로 자주 우리가 요새 얘기하기를 독실한 자, 독실한 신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결부지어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잘 조화된 그런 삶을 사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또한 경건한 삶을 사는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백성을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는 것이죠. 이것이 경건한 자의 삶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이웃을 사랑하고 항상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인 것이죠. 혹자는 당시 유대교에서는 유대인이 아니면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 그런 이방인, 그런 사람을 갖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본문을 그렇게 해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고넬료는 또한 시간을 정해놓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고넬료는 하나님을 두려워했어요. 온 백성을 구제하면서 이웃을 섬겼습니다. 쉬지 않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죠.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깨끗한 그릇이었던 것입니다.
또한 경건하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는 뜻이죠. 그는 자기만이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자기 집과 자기 집에 사는 모든 사람과 함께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그러니까 저의 가족들뿐만 아니라 그 집에서 일하는 종, 또 부하들까지도 함께 하나님을 공경하고 경외했던 것이죠. 지금까지 고넬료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제부터는 이러한 경건한 삶을 살아온 고넬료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긍휼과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주님이십니다. 고넬료는 항상 기도하는 자라고 하십니다. 유대인처럼 오전 9시, 정오, 오후 3시에 기도를 하였을 것입니다. 그날도 제9시, 그러니까 오후 3시가 됩니다. 그때 기도하는데 환상 가운데 주의 사자들이 나타난 것이죠. 이에 고넬료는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말하기를 주여 무슨 일이니까 라고 했던 것입니다. 이에 주의 사자들이 이르기를 하나님께서 고넬료의 기도와 구제를 기억하고 계신다라고 합니다. 성경에서는 고넬료의 기도 내용에 대해서는 언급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사람을 욥바로 보내라고 합니다. 고넬료는 하인 둘과 경건한 부하 한 사람을 불러서 상황 얘기를 해주고 욥바로 보냅니다. 여기서 우리는 고넬료의 온전한 그런 순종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 고넬료는 하나님께 아무런 반문을 하지 않고 오직 순종으로 사람을 보냈던 것이죠. 아브라함의 순종을 기억하십니까? 고향을 떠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무조건적인 순종을 한 아브라함. 고넬료도 그런 순종의 믿음을 갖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한 그에게 하나님은 부족한 것을 채워주고 싶었던 것이죠. 그 부족한 것을 베드로를 통해서 이루시려 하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귀한 사람을 붙여주십니다. 여러분, 고넬료는 경건한 삶을 사는 독실한 신앙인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한 그에게 하나님은 베드로를 붙여주실 생각을 하신 것이죠. 비록 고넬료가 이방인이지만 베드로가 주로 이방인이 아닌 유대인을 대상으로 전도를 하고 있었던 상황이지만 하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이방인 고넬료를 붙여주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를 아시고 베드로에게도 제6시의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환상의 내용은 하늘이 열리고 큰 보자기 같은 것이 네 귀에 매여서 땅에 드리워졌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보자기 안에 네 발 가진 짐승, 기는 것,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이를 잡아먹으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자신은 속되고 깨끗하지 않은 것은 먹을 수 없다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깨끗해서 너에게 먹으라고 하는데 내가 왜 속되다고 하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이러한 일이 세 번 있은 후에 그 그릇이 보자기가 하늘로 올라갔다라고 합니다. 세 번. 베드로는 세 번의 트라우마가 있죠. 닭 울기 전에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고 예수님께서부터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질문을 세 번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 장면은 하나님께서 깨끗하다고 하시는데 베드로는 깨끗하지 않다는 그런 베드로의 편견을 깨시는 것입니다. 이방인은 경건하지 못하다는 편견을 깨게 하시는 것이죠. 유대인은 깨끗하고 이방인은 속되고 깨끗하지 못하다는 베드로의 편견을 깨기 위한 것입니다. 즉 이방인 고넬료를 만나게 하기 위해서 베드로의 편견을 깨기 위한 하나님의 작업이셨습니다. 베드로도 편견이 있었습니다. 유대인들만이 하나님의 백성이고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방인을 만나는 것은 부정한 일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지금 유대는 로마의 식민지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이 고넬료는 유대인의 입장에서 본다면은 철천지 원수 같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런 베드로의 편견을 환상을 통해서 깨뜨려 주시고 베드로가 배가 고파서 식사를 할 때쯤에 하늘에서 바구니 하나를 내려오게 만드는 것이죠. 그 안에는 성경에서 먹어서는 안 된다는 그런 부정한 동물들이 가득 차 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고 하지 말라. 이 말씀을 세 번을 하시죠. 여러분, 우리에게 편견은 없는지요? 베드로처럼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하지는 않는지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에, 하나님께서 시키시는 일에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하지는 않는지요? 나의 생각, 나의 인간적인 생각으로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라고 하시지는 않는지요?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잘못된 편견을 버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게 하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어 우리를 쓰시기 위해서 나의 생각, 나의 편견을 버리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편견을 버리라는 하나님의 환상과 고넬료에 보낸 사람들이 그런 말에 베드로는 그들을 받아들이고 다음날 함께 고넬료의 집으로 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베드로의 편견을 바꾸면서까지 고넬료에게 붙여주십니다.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하는 베드로를 변화시켜서 이방인 고넬료에게 붙여주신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은 원수까지 사랑하는 것입니다. 편애 없는 사랑이 진정한 사랑입니다. 여러분에게 가라 하면 어디든지 누구에게든지 가는 그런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 순종의 사랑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하고 모든 이웃에게 사랑을 베푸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로 구원의 축복을 베푸시는 주님이십니다. 베드로는 다음날 욥바에서 온 어떤 형제들과 함께 고넬료의 집으로 갑니다. 고넬료는 베드로를 보고 발 앞에 엎드려 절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고넬료가 누구입니까? 로마 군대의 백부장입니다. 그런 사람이 베드로의 발 앞에 엎드려 절을 하는 것이죠. 식민 지배를 받는 이름 없는 어부일 뿐인 베드로, 안중에도 없는 비천한 사람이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모셔오라는 말씀 때문에 그는 비천한 베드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닌 베드로로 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고넬료의 겸손한 행함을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세상적인 기준의 높고 낮음이 아니라, 세상적인 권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을 섬기는 그런 고넬료인 것입니다. 여러분, 경건한 생활을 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기도와 구제를 하는 고넬료에게도 부족한 것이 있었던 것이죠. 그것은 복음입니다. 구원의 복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고넬료를 비롯해서 이방 기독교인들에게 구원의 복음을 전하려고 하셨던 것이죠. 사도행전 2절에 오순절 사건 얘기가 있습니다. 이는 유대인들에 대한 얘기입니다. 베드로가 유대인들한테 복음을 전파한 것이죠. 오늘의 10장에서도 같은 사건이 일어난 것이죠. 10장 44절에 성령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이 부어주심으로 보고 놀랐다라고 얘기하시죠. 유대인들한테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이 임할 것이라는 것은 상상도 못한 것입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이방인들에게 일어날 것이라는 것을 상상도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를 위해서 고넬료에게 나타나시고 베드로를 통해서 역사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증인으로 베드로와 함께 간 욥바에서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을 보내신 것입니다.
베드로의 설교가 끝날 즈음에 참으로 놀라운 일이 일어났죠. 그것은 고넬료 사건의 절정입니다. 베드로가 설교하는 도중에 두 번째 오순절 사건이 거기서 일어난 것이죠. 즉 성령이 가이사랴의 이방인들에게, 예루살렘의 유대인들에게 임하였던 것과 똑같이 임하신 것입니다. 첫 번째 오순절처럼 이방인들이 방언을 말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것을 들었던 것이죠. 이러한 성령의 은사는 할례 받은 신자들에 의해서 증거가 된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감에 있어서 서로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존재들입니다. 먼저 믿음을 가졌고 도움을 준 베드로가 중요하긴 하지만, 그렇지만 이방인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을 이해하기 위해서 베드로에게 이방인 장교 고넬료의 존재가 필요했던 것이죠. 또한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고넬료의 순종의 모습과 베드로의 순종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부르실 때 온전한 순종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주위 사람들에 대한 편견을 버리십시오. 나의 생각입니다. 편견은 나의 생각인 것이죠. 내 생각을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분이 지금 예수님을 믿든 안 믿든 주님의 계획 안에 다 있습니다. 먼저 믿은 분들은 고넬료이기도 하고 베드로이기도 합니다. 나의 믿음의 그릇을 키우기 위해서 베드로와 같은 사람을 붙여달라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또한 베드로와 같이 보내시는 모든 자리에서 순종으로 나아가서 복음을 전하는, 그래서 주님께 영광 올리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MDMS의 조래을 목사였습니다.